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이제 굉장히 따뜻해서 봄나물도 이제 그 들판에 양지 바른 곳에서 구경을 할 수가 있네요. 이제 코로나가 이제 좀 잦아드는 듯 싶었는데 다시 400명대로 올라섰다고 그럽니다. 끝까지 백신을 맞으시고 완전히 물리칠 때까지 마음을 놓지 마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면서 스트레스 쌓이는 것도 풀고 그러면서도 조심은 하십시오. 오늘 또 이제 중국의 동북공정, 그러니까 흑룡강성, 요동성, 길림성이 동북방면 아닙니까? 그쪽에 이제 동북공정, 그쪽을 한국 한반도도 우리 땅이었었다. 이걸 하는 게 이제 중국의 음흉한 동북공정입니다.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의 고대사, 고조선, 또 발해, 이쪽 기자조선, 위만조선이라고 그러죠. 거기를 중국 역사의 일부다. 고조선, 우리 한반도에 있었던 고조선도 중국 역사의 일부다. 중국이 이제 그걸 왜곡하는 그 작업을 한 걸 우리가 동북공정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2002년도부터 시작해서 2008년 초에 끝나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 그 동북공정이 한참 진행되고 있을 때 우리나라가 항의를 하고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2년 후에 2004년에 양국 간에 협약을 맺은 게 있어요. 구두 말로. 그래서 이건 이제 정치 문제로 하지 않겠다. 이제 그걸 양해를 해서 중국이 아, 이건 약속을 지키나 보다, 아, 제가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만 그 길림성, 흑룡강성, 길림성, 요동성 중에 그 길림성이 몰래 동북공정을 해왔던 게 들통이 났습니다. 그게 이제 사실은 2007년 1월까지 했던 거를 2년을 연장해서 2008년 12월까지 2년을 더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중국이. 그게 요번에 발각이 됐어요. 중국이. 그래서 그걸 동북공정을 다 한 다음에 이제 그걸 굳히기 작전에 들어갔는데, 고조선, 고구려, 부여, 발해, 이게 중국사의 일부다. 중국 역사의 일부다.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 고려, 조선. 요거는 중국의 반식민지다. 이 멀쩡한 나라를 반은 식민지다. 이게 이제 이놈들이 이제 떼를 쓰는 거죠. 고조선은 문화, 혈연, 이게 이제 중국 고대의 지방정권이다. 이게 뭐 우리 그 자랑스러운 그 고구려, 뭐 이게 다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고조선 단군 왕조로 시작되는 우리 그 고대의 역사가 이제 전부 다 중국 고대의 지방정권으로 될 그런 형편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고구려조차도, 고구려 신라 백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고구려조차도 중국 중앙왕조하고 똑같은 조직 특성을 가진 그거다. 그러니까 뭐, 중국이 한반도는 그냥 우리 땅이었었어. 우리 땅이었었는데, 좀 말도 다르고 그렇지만, 그 지방행정이나 뭐 이런 게 다 우리 옛날하고 똑같아. 중앙정부에서 하는 거고 똑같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요게 구체적으로 어떤 예가 있느냐. 4년 전에 트럼프가 이제 시진핑을 뉴욕서, 워싱턴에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트럼프가 시진핑이 돌아가고 난 다음에 신문기자들한테 그랬어요. 야, 시진핑이 그러는데 한국은 역사적으로 중국의 일부라고 그랬어. 시진핑이가 이제, 몰라서 그랬는지 뭐 하여튼 시진핑이가 그러더라. 한국은 중국의 역사의 일부다. 한국 역사는. 근데 그건 맞는 얘기야? 뭐 이제 시진핑이가 털어놓은 거죠. 시진핑이 한마디나 했습니까? 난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라든가 사실하고 틀리다든가 시진핑이 입 꾹 다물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동북공정을 중국이 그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이제 그 어떻게 가르치느냐, 그 동북공정에서 나온 걸 가지고 수나라의 양제, 수양제라고 그러죠. 수나라의 양제가 이제 그 고구려를 침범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가, 을지문덕 겉에 이렇게 이제 쫓겨나고 그랬죠. 근데 수양제가, 이웃나라, 완전히 다른 나라를 공격했다. 이렇게 돼 있었던 교과서를 요동, 자기네 지금의 요동지방, 요동성을 수차례 쳤다. 그래서 이웃나라 고구려라는 말을 싹 빼버렸어요. 지금 이제 중국의 초등, 초, 중고등학교 교과서에서 이웃나라 고구려를 공격했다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요동을 수차례 공격했다 이렇게 바꿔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중국 교과서가 아주 시진핑이가 음모하게 생긴 거 보십시오. 얼마나 음모하게 생겼어요. 고구려라는 이름을 싹 빼버린 거죠. 그래서 중국 내부의 전쟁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 교과서를 고쳐서 초, 중고등학교 학생들한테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중국이 얼마나 음모한 놈이냐. 지가 이제 그 사드를 배치하고 있을 때 롯데 중국 진출한 롯데가 이제 전부 다 철수했지 않습니까? 몇천억 손해를 봤죠. 근데 이렇게 보복을 했는데 지난 3월, 금년 3월부터는 대만에서 이제 파인애플을 약 4만 톤을 중국에 수출을 하는 모양입니다. 아마 이게 대만의 그 4만 톤 파인애플을 3월서부터 이제 출하가 되기 시작한대요, 대만은. 근데 이거를 검역을 핑계로 해서 중단을 했어요. 대만이 이제 지금 미국하고 한참 가깝게 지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대만, 그런데 다행히 그 중국으로 수출되는 4만 톤 파인애플이 전량 그 국내 애국 그 시민들이 수매를 해 줬습니다. 그래서 농민들 피해가 이제 최소화됐는데 4일 만에, 불과 나흘 만에 중국으로 수출되는 대만산 파인애플 4만 톤이 국내에서 다 팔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가 피해를 최소화했는데 중국이 그런 나라입니다. 중국이 그런 나라예요. 몇 년 전에, 한 4년 전입니까? 호주의 그 와인을 호주가 이제 중국의 그 스파이다 뭐다 해서 내정 비난한다고 그래서 호주에서 수입하던 와인을 끊어버렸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롯데도 중국에 이제 잔뜩 투자를 했다가 온팡 바가지 쓰고 손해 잔뜩 보고 전부 다 12개인가 문을 닫고 그 롯데마트가 이제 철수를 했죠. 중국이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 사드 때문에 한국 롯데가 이제 했고, 뭐 희토류 반도체를 만드는 기본 소재도 이제 수출한다고 그러고, 오늘 또 신문에 보니까 3월 7일자, 3월 8일자 신문에 보니까 지하자원 17개 광물자원을 전부 다 통제를 하겠다. 수출을 통제해서 미국이나 한국에서 만드는 반도체에 들어가는 기본 소재가 되는 그 광물 자원에 대해서 우리가 수출 통제를 하겠다고 그러는 걸 중국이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어있는 이웃나라, 큰 땅덩이, 큰 인구 중국을 부러워만 하지 말고 우리가 적으로 간주를 해서 끊임없이 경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정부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해야 될 텐데, 올가을에 시진핑을 불러서 한바탕 쇼를 하고 대통령 선거에 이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잔뜩 해야 되겠습니다. 시진핑이 한국에 온다고 해서 생길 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의무한 시진핑이 거만스럽게 공항에 내려서 뭐 중국 깃발을 길거리에 내걸고 환영으로 해서 뭐 큰 경사나 난 것처럼 하지만 중국에 우리가 과거에 당한 여러 가지 피해를 생각했을 때 절대로 정부 문재인 정권이 하는 그 쇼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이겨낼 때까지 건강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